안녕하세요. 햇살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수학에서 도리를 따르면 여유가 있고 욕심을 쫓으면 위태롭다고 합니다. 사회생활에서 개인의 실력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우선 대표적인 것으로 학벌, 외모, 재력, 집안, 언변, 친화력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눈에 보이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우리의 일생을 좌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이는 것들을 통제하고 지휘하는 게 우주 만물의 질서의 법칙이죠. 의식과 무의식, 유무형의 에너지, 타이밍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루 중에도 사람의 에너지는 여러 번 바뀝니다. 개인에 따라 각각 다르지만 직감이 발달하는 시간과 집중이 잘 되는 시간, 다른 사람과 정보를 교환할 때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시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채 그저 편히 쉬어야 할 시간, 취미를 즐기기에 좋은 시간 구분할 수 있겠네요. 그 가운데 운이 상승하는 시간에 중요한 것을 즐길 시간과 그저 쉬어야 할 시간을 잘 지키는 거랍니다. 겉에 보기에 아무런 생산성이 없는 이 시간이 실제로는 좋은 흐름을 불러와 더욱 순탄하게 일이 풀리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소원을 이루는 길목에 행운이 자리 잡도록 하기 위해서는 힘들고 정신없는 와중에도 여유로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몸이 바빠 정신이 없더라도 마음속에는 편안한 정서가 깃들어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음의 여유로움과 평안함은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당신이 도저히 넘을 수 없다고 생각했던 장애물이 행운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사건을 통해 채워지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은 외부에서 어쩌다가 생기는 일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불러오는 기적입니다. 반면에 두려움과 불안은 원하는 것을 이루려고 할 때 장애가 되는 사건을 불러옵니다. 일이 겉으로 잘 풀리고 있는데 어딘가 불편하고 조마조마한 마음이 든다면 이런 마음은 없던 장애물도 새로 만들 수 있습니다. 시작 자체가 잘못되었음을 암시하는 것이기도 하죠.
당신에게 맞는 목표를 쫓는 중에 눈앞에 펼쳐지는 일이 어떻든 상관없이 당신의 마음은 편안하고 즐겁게 유지하는 데 노력을 쏟아야 합니다. 목표에 집착하거나 결과를 어떻게든 통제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과정에서 여유를 가지고 즐기면서 순리대로 되어간다는 느낌을 가질 때 당신의 기대하는 그 이상의 결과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살아가는데 매 순간의 삶 자체가 선택의 연속이지만 특히 운명을 가르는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선택과 결정이 곧바로 결과로 연결될 때 고심에 고심을 거듭하고 노심초사하지요. 어떤 선택과 결정을 내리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드라마를 대본을 씁니다. 드라마 대본대로 일이 진행되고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기를 바라는 게 사람의 생각이죠. 우리의 실제 삶이란 드라마 대본처럼 흘러가지는 않지요. 우리의 생각대로 혹은 순서대로 일이 전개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의식이 아닌 무의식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의식은 무의식이란 큰 강으로 흘러가는 지류에 불과하지요. 지류가 큰 강물을 물줄기를 바꾸지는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하든 의식과 무의식이 자연스럽게 한 방향으로 흘러가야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운의 과학에서 믿음을 강조하는 이유도 무의식이 행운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일이 잘 될까? 혹시 중간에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떡하지? 이와 같은 불안과 의심은 당신의 귀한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할 뿐입니다. 이렇게 무의식과 의식 사이에 괴리가 생기면 그 틈으로 불운과 두려움이라는 부정적인 기운이 스며듭니다. 당신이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있다면 우선 자신을 믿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당신의 목표에 집중하되 그 과정을 하나하나 통제하겠다는 생각은 버리세요. 강의 지류만 바라보다가는 강의 본류가 어디를 향하는지를 놓치기 쉽습니다. 작은 물줄기가 큰 물줄기의 방향을 바꾸는 일은 없습니다. 당신이 생각한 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는다고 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방향으로 진행한다고 해서 반드시 유리한 결과를 얻는 것도 아니랍니다.
당신의 생각과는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는 게 행운의 길인 경우도 많으니까요. 언제나 당신에 대한 믿음을 갖고 충분한 정보 수집과 의견 수렴을 한 뒤에 결정을 내리되 정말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시기에는 꼭 경건과 절제의 생활을 실천해야 합니다. 수도승처럼 생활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지나친 유흥과 쾌락을 삼가하고 생활의 단순함을 유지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경건과 절제를 기반으로 하는 생활은 행운을 부르는 힘이 될 것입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결정이 옳음을 증명하는 힘이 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운의 영역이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을 지배한다고 합니다. 경건과 절제가 행운을 부르는 힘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행운이 가득 채워지길 소원합니다. 여러분 모두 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햇살이었습니다.